안녕하세요. 경제적, 육체적 어려움으로 힘든 분들에게 정확한 정보를 제공하여 희망적인 결과를 만들어드리는 산재 가이드입니다. 스트레스 없는 세상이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스트레스는 불면증, 식욕부진, 우울증 등의 여러 증상을 유발하기 때문에 잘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직장인들은 직장에서 많은 스트레스를 받고 있습니다. 생활 밀착 일자리를 제공하는 벼룩시장 구인구직에서 직장인 천이백이십오 명을 대상으로 직장인과 스트레스에 대해 조사한 결과 전체 응답자의 팔십육 점 칠 퍼센트가 직장 생활을 하면서 스트레스를 받은 적이 있다고 답했습니다. 출근부터 퇴근하기 전까지 숨 쉬듯 받는 스트레스라 익숙해져 그냥 지나치기 쉽지만 지속적인 업무 스트레스는 정신건강을 훼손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업무 스트레스를 받아 질병이 생긴다면 산재 신청이 가능할까요? 스트레스도 업무상 재해가 가능합니다. 업무로 인한 스트레스로 정신과적 질환이 발생하면 산재 신청을 통해 업무상 재해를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업무와 관련한 사고를 겪으며 생긴 불안장애, 직장 내 성희롱, 성폭력 또는 고객의 폭언, 상사 또는 동료로부터의 괴롭힘 등으로 인한 정신적 스트레스로 정신질병이 발생하면 산재 신청을 통해 업무상 재해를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산재보험법에서 정하는 적절한 치료와 보상을 받을 수 있게 됩니다. 삼 년 전에도 스트레스 산재와 관련되어 사망까지 이어지게 된 안타까운 사연이 경남에도 있었는데요. 얼마 전 행정소송을 통해서 유족급여를 받게 된 사례를 소개할게요. 이천이십 년 칠월 경남도청 소속 역도 선수가 훈련을 마치고 쉬던 중 숨진 사건과 관련해 근로복지공단이 유족급여를 지급하지 않은 결정을 취소하고 원고인 유족 손을 들어줬습니다. 재판부는 노장 선수였던 A씨가 코로나십구 확산으로 도쿄올림픽이 연기되면서 정신적 스트레스를 받는 등 업무상 이유로 인한 사망으로 보는 것이 타당하다며 근로복지공단 처분이 위법하다고 판단했습니다. 이후 근로복지공단에서는 법원의 지휘를 받아 조치할 거라는 입장을 내놓았는데요. 사례에서 보시는 대로 스트레스로 인한 산재 신청과 승인은 쉽지가 않습니다. 산재 전문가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근로자가 근로복지공단에 산재 신청을 하면 지역본부 지사에서 재해조사를 진행합니다. 그 후 특진의료기관에서 특별진찰을 통해 진단명을 확인하고 증상 변화 양상 및 스트레스 요인의 해결 상태 등을 확인하게 됩니다. 그리고 특별진찰 후에 업무상 질병판정위원회에서 판정위원회 심의를 하게 됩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경남 역도 선수의 사례 외에도 급성심근경색으로 사망한 근로자를 산재로 인정한 사례가 있는데, 물론 이 또한 근로복지공단에서 인정한 것은 아니고 행정소송을 통해서 진행되었습니다. 스트레스 산재 신청 및 산재 승인 관련 건은 산재 전문가에게 반드시 물어보시고 진행을 하셔야 합니다. 서울행정법원은 이천십구 년 급성 심근경색으로 사망한 오십 대 남성 A씨를 산업재해 사망으로 인정했습니다. 이는 이례적인 판결이었는데요.
A씨는 사망 당시 주당 약 마흔 시간 내외로 근무한 것으로 알려졌는데 이는 고용노동부가 고시하고 있는 과로 기준인 주당 쉰두 시간보다 적은 수준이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나 재판부는 A씨가 사망 십 개월 전부터 방대한 업무량과 극심한 스트레스에 시달렸음을 고려했습니다. 그렇다면 정량적으로 측정하기 어려운 스트레스는 산업재해 판정에 어떤 방식으로 반영되는 건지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본인이나 외래의를 통해 업무상 질병이 의심되는 상황이라면 직업환경의학과를 찾아 산업재해 신청을 위한 소견서를 받습니다. 이를 근로복지공단에 제출하면 심의를 거쳐 산업재해 승인 혹은 불승인 결과를 듣게 되는데 승인되면 산재보험에서 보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때에 따라 치료비, 위로금, 보상금, 연금 등이 지급되고 또 만약 불복한다면 이의 신청도 가능하며 행정소송까지 이어지기도 합니다. 간단한 과정처럼 보이지만 산재 신청에서 승인까지는 최대 일 년이라는 긴 시간이 소요되고 판결이 소송을 통해 번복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전문가들도 발병 원인을 명확하게 판단하기는 어렵기 때문인데요. 어디가 부러지거나 다치는 등의 업무상 사고와 달리 업무상 질병은 업무로 인해 생겼다는 걸 명확히 판단하기 어려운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근로복지공단에서도 업무상 질병판정위원회를 만들어 임상과 전문의, 직업환경의학과 전문의, 노무사, 변호사가 함께 논의해 업무 관련성을 결정하고 있습니다. 입증이 어려운 이유는 특히 눈에 보이지 않고 증거도 남지 않는 게 바로 스트레스이기 때문입니다. 직접적으로 업무상 질병에 기인했다고 판단하기가 더욱 어렵고 특히 스트레스는 만병의 근원이라고 하지만 특히 심장과 뇌에 치명적입니다. 그래서 법률에서는 심뇌혈관 질환의 업무상 질병 인정 기준을 따로 명시해 두었습니다. 스트레스 산재가 되는 경우 첫 번째는 업무와 관련한 돌발적이고 예측 곤란한 정도의 긴장, 흥분, 공포, 놀람 등과 급격한 업무 환경의 변화로 뚜렷한 생리적 변화가 생긴 경우. 두 번째는 업무상 책임과 부담이 과도한 경우입니다. 관련된 고용노동부 고시를 보면 산재 신청을 고려해보고 승인까지 가능성을 보려면 고용노동부 고시 중 업무의 양과 시간도 고려해 보셔야 합니다. 발병 전 십이 주 동안 평균 일 주 업무의 양이 삼십 퍼센트 이상 증가했거나 일 주 평균 업무 시간이 예순 시간 이상이거나 일 주 평균 업무 시간이 쉰두 시간을 초과하면서 업무 부담 가중 요인이 있는 경우입니다. 그러나 이는 참고용 기준일 뿐 이 기준이 구속력을 갖기는 어렵습니다. 업무 부담은 크지만 업무에 대한 자기 재량이 적으면 업무상 긴장감과 스트레스 수준이 높아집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서로에게 지지적인 직장 문화가 필요하고 실제 동료와 상사로부터의 지지가 있으면 업무 스트레스에 관해 보호 효과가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스트레스로 인해 나타날 수 있는 질병이나 장애는 매우 다양하고 특히 수면장애로 이어지는 등 삶의 질이 악화될 정도라면 전문가의 상담을 받으시길 바랍니다. 산재 가이드는 법률적으로 문제가 될 수 있는 부분에 관해 상세히 설명을 드리고 해결책을 제시하는 길잡이를 해드립니다. 항상 노력하는 자세로 의뢰인의 이익을 최우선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그 밖에 더 많은 정보는 네이버 산재 가이드 카페로 오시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